안녕하세요. 첫 단어부터 파악하는 영어 사용 전략 튜트에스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be동사와 일반 동사는 사실을 표현하는 것이고 거기에 조동사가 결합이 되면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동사의 과거형은 단순한 시간적인 과거가 아니라 거리감을 표현을 하기 때문에 가정이나 약한 추측, 공손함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조동사는 조동사 두 개를 나란히 붙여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조동사와 같은 의미를 갖는 대용어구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must는 have to 이렇게 같은 의미라고 공부를 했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 공부를 하면서 가장 큰 배신감을 느꼈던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must하고 have to는 전혀 같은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말 해석으로는 비슷한 것 같지만 실제 사용되는 뉘앙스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직장 상사에게 혹은 비즈니스 상황에서 have to를 써야 되는 상황에서 만약에 must를 사용했다라고 하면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에 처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조동사와 조동사의 대용어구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결정적인 차이점은 조동사는 말하는 사람의 주관적인 감정과 생각의 정도 차이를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반해서 대용어구는 객관적인 사실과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관적이냐 객관적이냐 이 차이가 가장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또한 조동사는 주어의 인칭에 따라서 변화하지 않지만 대용어구는 변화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시제 표현도 만들 수 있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중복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료와 결합되는 형태나 다른 조동사와 결합되는 형태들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먼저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무를 나타내는 조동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Must는 주관적이고 내면적인 의무이죠. 그래서 내 생각에 이건 꼭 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I must exercise more. 내 생각에 나는 더 운동을 해야 한다, 더 많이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I must stop smoking. 내가 담배를 끊어야 된다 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have to는 객관적이고 외부적인 의무를 나타내는 것이죠. 규칙이나 법, 상황 이런 외부 요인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I have to wear a suit at the wedding. 결혼식에서 정장을 입어야 돼. 그 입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나타내는 것이죠. 상황적으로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Have got to 이 표현은 구어체에서 사용하는 표현인데 형태는 완료형이지만 완료형이 아니라 당장 해야 되는 급박한 일을 나타낼 때, 즉각적인 의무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표현이죠. I've got to go now. I'm late. 나 늦었어. 나 가야 돼. 이런 의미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 것이죠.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조동사 can은 일반적이고 타고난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상태를 표현하는 것이죠. She can speak three languages. 그녀는 세 가지 언어를 말할 수 있다. 이런 상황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리고 be able to 같은 의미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특정한 상황의 성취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뭔가 해냈다는 느낌을 나타내는 것이죠. 객관적인 상황을 나타낸다라는 의미입니다. I was able to survive the crash. 나는 그 충돌 사고에서 생존할 수 있었다. 시제는 과거형으로 표현을 했죠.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었다라는 성취, 능력 이런 것을 표현하는 게 be able to입니다. 그리고 even though it was dark, 비록 아주 어두웠지만 I was able to find the key. 나는 열쇠를 찾을 수 있었다. 여기에서도 뭔가를 해냈다라는 그런 느낌을 전달하는 것이죠. 우리가 학교 문법에서 동사 변화형에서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이 미래를 나타낸다. 그 이전에는 shall 플러스 동사 원형, 이것도 미래를 나타내서 의지미래, 단순미래 이렇게 복잡하게 구분을 했는데 실제로 요즘은 그렇게 공부를 하질 않는 것이죠. 그리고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이 미래가 아니라 단순하게 미래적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미래적 의미라는 것 자체가 머릿속에 있는 상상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렇다면 대부분의 조동사들은 상상의 의미를 갖기 때문에 미래적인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그게 가장 기본적으로 추측인 것이죠. 그래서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은 즉흥적으로 결정된 주관적인 어떤 예측, 뭐뭐일 것이다 라는 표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The phone is ringing. 전화가 울리고 있습니다. I'll get it. 내가 받을게 이런 의미가 되겠죠. 즉흥적으로 전화가 오니까 어, 내가 받을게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의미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전화를 아직 받은 것은 아니죠. 그래서 미래적인 의미다 라는 표현이 이렇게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I think it'll be a great party. 내 생각에 그것은 아주 멋진 파티가 될 거야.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아직 파티가 일어나지 않은 상황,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주관적으로 예측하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반해서 be going to는 이미 세워진 계획이나 근거가 있는 예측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즉흥적인 게 아니라 이미 세워져 있는 계획으로 앞으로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계획된 미래를 나타내는 것이죠. I'm going to visit Paris next month. 다음 달에 파리를 방문할 거다 라는 의미입니다. 현재형 am으로 시제는 표현했지만 실제로 이 I'm going to visit 이라는 표현 자체가 이미 세워진 계획을 나타내는 계획된 미래를 표현하는 것이죠. will과는 상반되는 개념이 되는 것입니다. Look at the black clouds. 검은색 구름 좀 봐. It's going to rain. 비가 올 것이다. 구름을 보니까 그걸 근거로 했을 때 비가 올 것이다 라는 어떤 근거 있는 예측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will과 be going to는 우리말로는 비슷한 개념이지만 상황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주관적이냐 객관적이냐 그것부터 가장 중요하게 구분을 해야 되는 것이죠. 조동사 should는 원래 조동사 shall의 과거형으로 당연한 의무를 나타내는 조동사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현대 영어에서는 shall과 완전히 구분되는 별개의 조동사처럼 구분되죠. 그래서 should는 현재형이다, 과거형이다 구분하기가 애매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동사 should는 일반적인 조언을 하는 것이죠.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제안을 하는 표현, 이런 경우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You should try this cake. 이 케이크를 한번 먹어봐. 그냥 추천하는 것이죠. 강제성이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아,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제안을 하고 조언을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should의 대용어구인 ought, 이 부분은 도덕적이고 사회적인 의무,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라는, 많이 사용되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의미를 표현하는 조동사입니다. We ought to respect our elders. 우리는 우리의 연장자들, 나이 드신 분들을 공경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도덕적이고 사회적인 의무를 나타내는 것이죠. Had better 동사원형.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동사와 같은 의미로 비슷하게 사용되는데 실제로 뉘앙스는 강력한 경고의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하는 게 좋을걸, 안 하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생길 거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는 조동사 대용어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You had better finish this on time. 이것을 시간 안에 끝내야만 한다. 끝내지 않으면 뭔가 불이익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조동사 may는 허가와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입니다. 뭐뭐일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죠. 직접적으로 허락을 구하거나 허락을 해줄 때 사용하는 조동사입니다. May I use your phone? 내가 당신의 전화기를 사용할 수 있나요? 이렇게 허락을 구하는 표현이 됩니다. might를 쓰게 되면 더 불확실한 추측이나 좀 더 공손한 의미, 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지는 것이죠. 그리고 조동사 may의 대용어구는 따로 있는 것이 아닌데 현대영어에서는 be allowed to 이 표현이 조동사 may와 비슷한 의미를 갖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은 객관적인 상황을 나타내는 것이죠. 이미 정해진 규칙이나 상황에 의해서 허용되어 있는 상태, 뭐뭐 하도록 허락되어져 있다 이런 의미를 갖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We aren't allowed to smoke here. 여기서는 담배를 피우도록 허락되어 있지 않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조동사적으로 비슷한 의미인 것 같지만 주관적이냐 객관적이냐 그 차이가 가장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조동사와 대용어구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주관적이냐 객관적이냐, 그게 가장 중요한 차이점인 것이죠. 조동사는 주관적인 개인의 감정과 생각의 정도 차이를 표현하는 머릿속에 있는 마음, 생각을 표현하는 게 조동사고, 그리고 객관적인 외부 상황이나 규칙, 정황들을 나타내는 것이 조동사의 대용어구라는 것입니다. 우리말 의미는 비슷한 것 같지만 쓰임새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 조동사와 조동사의 대용어가 결합되어서 사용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부분까지 완전히 습득하게 되면 조동사를 세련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영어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